인경스님의 명상 편지. 헤어지는 아픔에 관한 느낌명상. 아주 사랑하는 누군가와 헤어져 본 기억이 있나요? 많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고 엄청 소리내 울어본 적이 있나요? 이제 더 이상 만날 수 없음을 저녁노을처럼 가슴 저미며 사라지는 그것을 한없이 바라본 적이 있나요? 아주 어두워질 때까지, 파도소리만 들리는 그때까지. 추석 때문인가요? 아니면 가을 때문인가요? 지난밤 어린 시절 가족과 헤어지는 꿈을 꾸었어요. 아주 오랫동안 꿈의 흔적은 몸의 중심, 깊은 배꼽 속에 숨겨져 있다가 문득 손끝이 흔들리며 청아한 벨소리와 함께 슬금슬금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낚싯줄이 만들어내는 파도의 음율을 따라서 천천히 어둠 속에서. 오늘은 작정을 하고 잠깐 충분하게 이 슬픔을 느껴보기로 합니다. 내게 찾아온 이 아름다운 손님들을 존중하면서 기꺼이 맞이하여 점점 모양이 바뀌어 가고 온몸으로 번져나가는 색깔들을 조용히 지켜봅니다. 다 사라질 때까지. 행복하소서. 편안하소서. 건강하소서.